금리가 내려갑니다. 채권이 폭등합니다. 금리가 또 내려갑니다. 채권은 또 폭등합니다. 현재 금리는 다시 내려가고 있습니다. 지금 채권을 사야 합니다. 오늘 영상의 메시지는 하나입니다. 정말 마지막을 위해서 채권은 지금 사야 하는 자산입니다. 채권은 정말 어렵습니다. 하지만 의외로 간단합니다. 딱 두 가지만 이해하면 됩니다. 기준금리와 시장금리입니다. 여러분들은 이제부터 채권을 이해하고 얼마나 어떻게 투자해야 하는지 알 수 있습니다. 기준금리의 정체는 관념입니다. 연준에서 정하는 정책적 목표가 기준금리입니다. 시장금리는 현실입니다. 시장의 수요에 따라 어지럽게 변하는 지표입니다. 만약 말이죠. 기준금리가 0이 된다면 어떻게 될까요? 시장금리가 지 마음대로 날뜁니다. 시장금리는 시장에서 결정하는 돈의 가치입니다. 돈을 많이 원하면 시장금리가 뛰는 거고 돈을 적게 원하면 시장금리가 하락하는 겁니다. 기준금리는 연준에서 강제하는 정책적 금리입니다. 기준금리가 0입니다. 강제하는 게 없다는 뜻입니다. 시장금리는 시장 수요에 따라 지 멋대로 날뛰게 됩니다. 우린 이 사실을 주목해야 합니다. 2008년 금융위기 이후 기준금리는 2015년까지 7년 동안 제로금리였습니다. 시장금리는 어지럽게 날뛰게 됩니다. 이 말이 뭔 말이냐? 이때 채권 투자를 했다면 수익과 손해를 위험하게 오갔다는 이야기입니다. 시장금리와 기준금리는 다릅니다. 시장은 현실이고 기준은 관념입니다. 채권은 시장금리에 따라 움직입니다. 기준금리가 낮아진 이후에 투자를 하면 저점을 잡기가 정말 어렵습니다. 지금은 기준금리가 강합니다. 모든 돈은 연준에서 시작됩니다. 연준에서 돈이 탄생될 때 적용되는 금리, 그게 기준금리입니다. 돈이 시작되는 기준금리가 높으면 돈을 받는 시장금리도 높을 수밖에 없습니다. 현재 기준금리 4.5% 너무 높습니다. 시장금리도 4.3% 내려가지 못하고 있습니다. 시장금리와 채권 가격은 반대로 움직입니다. 시장금리가 고점입니다. 채권 가격이 바닥이란 뜻입니다. 지금 채권이 싸다는 이야기입니다. 이자도 4.3%나 줍니다. 금리는 쉽게 내려가지 않을 겁니다. 지금 단기간 차익을 기대하고 몰빵하는 건 정말 위험합니다. 미국 경기가 정말 좋기 때문입니다. 미국이 가장 강합니다. 경기가 강합니다. 물가도 쉽게 떨어지지 않고 있습니다. 연준은 물가가 하락하기 전까지 금리를 내려주지 않겠다고 합니다. 트럼프는 의도적으로 경기 침체를 만들어 물가를 내리려고 합니다. 급격한 금리 인하는 항상 주식시장이 폭락했다는 이야기입니다. 2008년 금융위기도 코로나 때도 그랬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다릅니다. 전쟁도 없습니다. 질병도 없습니다. 가장 무서운 부채도 잘 관리되고 있습니다. 닷컴버블 때도 이랬습니다. 미국만 강하고 신흥국은 처참했습니다. 기준금리는 천천히 길게 내려갔습니다. 이번에도 기준금리는 아주 천천히 오랫동안 내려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기준금리는 천천히 내려갈 겁니다. 시장금리도 천천히 내려갈 겁니다. 채권 가격은 천천히 올라갈 겁니다.
나중에 사면 2010년처럼 위험한 거래를 해야 합니다. 수익과 손해를 위험하게 오가야 합니다. 지금 사면 편안하게 기다릴 수 있습니다. 왔다 갔다 해도 괜찮습니다. 저점에 샀습니다. 편안하게 기다릴 수 있습니다. 이자도 4.3%나 줍니다. 자, 그럼 뭘 기다린다는 거냐? 양적 완화입니다. 지금 채권을 산다는 거는 정말 마지막을 위해 사는 겁니다. 양적 완화를 기다린다는 겁니다. 양적 완화는 정말 간단합니다. 경제 폭락은 부채의 폭발을 의미합니다. 모든 빚이 순식간에 청구되면서 세상이 멈추는 겁니다. 연준이 이때 등장합니다. 모든 빚문서를 내가 갚아주겠다. 이게 양적 완화입니다. 빚문서를 다른 말로 하면 채권입니다. 은행의 채권을 모두 현금으로 연준이 아주 비싸게 사줍니다. 채권 가격이 폭등합니다. 이때 정말 중요한 건 주식이 폭락하고 있다는 겁니다. 2000년 닷컴버블 주식 마이너스 49%, 채권 플러스 50%, 2008년 금융위기 주식 마이너스 58%, 채권 플러스 46%, 2020년 코로나 주식 마이너스 34%, 채권 플러스 52%. 주식이 폭락할 때 채권이 오른다는 겁니다. 이때 비싼 채권을 팔고 싼 주식을 담으면 자산은 월등하게 앞서갑니다. 그래서 현금이 필요한 겁니다. 현금성 자산은 정말 중요합니다. 지금은 사이클의 중반은 넘었습니다. 현금 비중은 필수입니다. 현금 비중 안에서 채권 비중을 반드시 가져가야 합니다. 채권은 어지럽게 움직이다가 마지막에 폭등하기 때문입니다. 오래 걸릴 겁니다. 닷컴버블 5년, 금융위기 8년, 코로나는 12년이 걸렸습니다. 현재 2020년으로부터 6년이 지났습니다. 금리 인하는 이제 겨우 시작되고 있습니다. 결론은 간단합니다. 채권은 지금 쌉니다. 안전하게 사면 오래 기다릴 수 있습니다. 우리는 긍정적인 미래 안에서 안정적인 투자를 추구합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재밌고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마침내 시간이 다가왔습니다. 미과장 투자상사의 창립 멤버 모집이 마지막 단계를 향해 달려가고 있습니다. 다음 주 화요일 4월 1일 창립 멤버 모집은 50% 할인 혜택과 함께 최종 마감됩니다. 4월 1일 이후에는 가입이 불가하며 다음 시즌은 신입사원 공채 1기로 새로운 여정을 시작합니다. 공채 시즌은 한 달 뒤 오픈 예정입니다. 지금 변화의 문은 열려 있습니다. 저는 믿습니다. 투자는 두려움이 아니라 가능성입니다. 미과장 투자상사는 여러분들을 위해 존재하는 회사입니다. 자, 이제 선택해야 될 시간입니다. 긍정적이고 현실적인 미래를 함께 만들어가길 바랍니다. 미래를 향한 여정, 지금 바로 저와 함께 가시죠.